청정지역 빙하의 나라 알래스카. 그곳 먹이사슬 하단에서 얻은 어린이도 쉽게 먹을 수 있는 550mg의 불포화지방 캡슐. 좋은 상태에서 섭취할 수 있도록 울금 유지, 비타민E 함유. 알래스카에서 왔어요. 알래스카이 오메가3.
지금 새로운 제품 중에 오메가3가 나왔어요. 보통 오메가3 3개월분 하면은 가격 얼마 정도 해요? 3개월분이면은 한 달에 한 3만 원 정도는 대개 이렇게 치죠. 보통 뭐 한 3만 원 정도 오메가3 드시려고 하면은, 그러면은 3개월분이면은 한 9만 원대 정도. 조금 고급 그러면은 한 달에 5만 원에서 3개월분이면 15만 원 정도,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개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저희 회사에 지금 오메가3는 이 고기 중에서도 아주 잘 자란, 자잘한 고기에서 추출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. 그 품질 좋은 거 어떻게 확인하느냐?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이거 연질 캡슐에 들어있는데 그거 딱 깨물러서 톡 터뜨려 보세요. 터뜨려서 다른 오메가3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바로 알아요. 보통 거는 터뜨려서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비린내도 많이 나고 이상한 냄새도 많이 나고. 그런데 저희 것 뭐 생선 기름이기 때문에 비린내가 전혀 안 나는 건 아니지만은 터뜨려서도 먹을만하다, 이 정도 같으면은 괜찮네 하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특히 EPA, DHA 함량이 고순도 처방이 돼 있어 가지고 하루에 조그만한 것 두 알만 먹으면은 이 권장 소비량이 다 충족이 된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DHA, EPA 이 오메가3를 먹어줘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게 우리 몸에서 잘 합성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우리 이제 시신경 발달에도 도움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실제로 우리 몸 안에서 혈전을 용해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또 나쁜 콜레스테롤, 이 LDL을 낮춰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건 아주 좋은 콜레스테롤로 바꿔주고.
그래서 저희가 오메가3는 아주 신선한 그런 어유를 아주 빨리 이렇게 처리를 해서 저희가 가져오기 때문에 비린내가 덜 난다 하는 거예요. 그 비린내라는 것은 사실 생선이 좀 상하면은 비린내가 많이 나죠. 그만큼 저희는 신선한 그런 원료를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정제를 굉장히 잘했고 고순도로 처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비린내가 덜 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가격대가 요게 3개월분입니다. 3개월분. 이게 이제 지금 180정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돼요. 많이 먹는 게 아니고 두 알 정도만 먹어줘도 우리 몸에 필요한 양은 충분하다. 이렇게 의학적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3개월분에 19,200원, 그럼 한 달분이 얼마예요? 싸도 너무 싸죠. 예. 그래서 이거 저거를 다 떠나가지고라도 여러분들이 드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다 하는 거예요.